자, 반갑습니다. 미소국어 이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합니다. 어, 선생님의 핵심적인 내용만 짧게 짧게 여러분과 어, 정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버스 타고 다닌다든지 지하철 다니면서 짧게 딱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이론을 이렇게 정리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선생님이 한번 어, 구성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한글 자음과 모음의 명칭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과 수업을 하도록 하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이 한글 자모의 순서인데 세종 당시에는 자음과 모음의 순서를 이렇게 정하지도 않았고 명칭을 붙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가 자음의 순서, 모음의 순서를 임의적으로 이렇게 배열한 거야. 어, 해례본에서, 훈민정음 해례본에서 그냥 순서대로 제시된 것을 이렇게 펼쳐놓은 거야. 그 순서 자체를 세종이 이거 다음에 이거다라고 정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 같은 경우 여러분 배운 적이 있을 건데 거기서 어, 뭘 배웠는가? 아설순치후 이런 식으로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보면요. 아설순치후가 있죠. 아설순치후 그 다음에 이 제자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자, 모음 순서는 기본자 천지연에다가 초출자 그 다음에 제출자 이런 식으로 어, 배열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이제 최세진이라는 사람이 어, 명칭을 붙이기도 하고 순서를 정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최세진의 훈몽자회에서 자음과 모음의 순서를 정했다. 결국 선생님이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세종은 자모의 명칭을 붙이지 않았다는 거야. 근데 최세진이 훈몽자회에서 자음과 모음의 명칭을 붙였다. 그렇지? 여기에 보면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초성과 종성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요 초성은 첫 번째, 종성은 받침 이런 거야. 통용 팔자. 그러니까 처음에도 쓰고 받침자에도 썼다는 거야. 그게 여덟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딘가에서 팔종성 이런 거 들어봤지. 이 팔종성이라는 것이 이 여덟 개를 의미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에 초성도경, 오직 있지 바로 처음에만, 즉 받침에는 쓰지 않았다는 거야. 처음엔 썼던 여덟 개. 그래서 여덟 개, 여덟 개, 열여섯 개의 명칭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모음의 순서는 이렇게 아부터 해서 아래아까지 이렇게 순서를 정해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명칭을 한번 보도록 하자. 여기에 있지. 이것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한자에는 <laughs> 조금 젬병이지. 그러나 이것이 기, 그 다음에 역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것을 기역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을 가지고 한자의 음을 가지고 명칭을 붙였다는 소리입니다. 이 기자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초할 때 있죠. 이렇게 기초 기자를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소리를 가지고. 뜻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니은, 이건 니은이라 이거. 니은. 지금 현대 명칭하고 똑같이. 그런데 이것은 색깔을 선생님이 달리 했는데 여러분들 보니까 이 지자야. 이것을 있지 다시 한번 적으면 연못 있지. 못 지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끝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우리 읽으면 지말이 되는 거야. 지말. 어, 지말 이상하지 않아? 어, 지말은 뭐야? 이게 어떻게 돼? 현대국어에서 디귿이라는 거하고 어떻게 연관되냐 이거야. 그래서 이것을 국외음화라는 거 여러분 배웠을 거야. 그쪽으로 가면 이것을 다시 한번 적을 수 있어. 연못에다가 바로 D, 국외음화 전에 D라고 할 수 있죠. 요 뒤에 것은 바로 된소리 되기 전에 끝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D, 끝 이렇게 나오죠. 결국 앞에 것은 음이고 뒤에 것은 훈을 가지고 만들었다는 거야. 결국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이 디귿이 있지. 최세진이 명칭을 붙일 때 음과 훈을 가지고 만들었다는 아주 독특한 서로 다른 이질적인 성격을 보여주는 거죠. 리을은 리을, 그 다음에 미음, 비읍 똑같습니다. 요것은요, 우리가 읽으면 시으 이렇게 된 거야. 시으인데 지금 현대국어는 시옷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또 영어 관계가 어떤지 궁금하잖아. 그래서 이것을요, 바로 떼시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죠? 옷이라고 하죠. 그래서 시옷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리하고 훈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전체 있지, 바로 이것은 이응이고 초성, 그 다음에 종성, 통용, 팔자, 팔종성이라는 여덟 개 중에서 명칭이 다른 것은 전부 다 음을 가지고 만들었는데 음과 훈을 가지고 만든 것이 이 두 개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최세진의 그 명칭, 훈민, 훈민정음의 자음의 명칭을 붙이는 것 중에 방법이 이질적인 것을 골라라 하면 디귿, 시옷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밑에 초성도경 팔자라는 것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요. 이게 있지 뭔가 하면 키 기자야. 요거는 다스릴 치자인데 이게 만약에 국외음화 전에는 뭐가 되네요? 다스릴 치, 티, 티가 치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T, 그 다음에 P, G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치. 다 좋은데 이것은 기, 기자야. 기자하고 키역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훈을 취했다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결국은 훈몽자회에서 자음과 모음에 이 명칭을 붙이는 것 중에 이제적인 거, 훈을 이용한 것을 찾으라면 디귿, 시옷, 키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정확하게 알아두면 되는 거야. 시험 치는 거 사람은 어디가 핵심적인 것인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모음은 아부터 그 다음에 아래 아까지 순서가 됐다는 거 정도 체크하면 됩니다. 자, 현대국어는 어떻게 될까? 자, 보죠. 자음의 명칭을 보면 이 나올 수 있는 것을 선생님이 이렇게 체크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역 보이지? 기역을 있지 친구들한테 정말 이거 정확하게 어떻게 발음해 하면 어, 못 적는 사람들 되게 많아. 기억 아니야. 기억 아닙니다. 뭐? 기역입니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공무원 시험은 거창한 게 나오는 게 아니야. 되게 기본적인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일 분에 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순간에 실수하지 않고 이것을 결정할 수 있느냐. 거기에 여러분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 니은은 니은 안 나오죠. 다르게 적을 수가 없어. 근데 디귿은 어떻게 돼? 정말 친구들한테 하면 디읒 이렇게 하는 애들 많아. 아닙니다. 디귿입니다. 주저될 수 있겠죠? 리을 안 나옵니다. 미음 안 나오죠. 비읍도 나올 것이 없습니다. 자, 뭐가 되나요? 시읒 아니야. 시옷입니다. 됐죠? 이응 안 나오죠? 지읒 안 나오죠? 치읒 안 나오죠? 자, 이것을 있지 여러분 적으라 하면 기역하고 사촌이잖아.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친구들한테 적으라면 키역 이렇게 하는 애들 되게 많아. 아니라는 거야. 키윽입니다. 이것도 조심해 줘야 돼. 그 다음에 티읕은 디귿의 사촌이니까 뭐야? 티귿 아니야. 티읕입니다. 그래서 피읍, 히읗 이렇게 여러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음의 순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하고요. 여기 중에서 주의해야 될 명칭은 이렇게 다섯 개가 봅니다. 기역, 디귿, 시옷, 키읔, 티읕. 됐죠? 간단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 순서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현대국어에 여러분 보면요. 자음의 순서에 보면 기역 다음에 니은이 아니고 쌍기역을 쓰고 있다. 디귿 다음에 쌍디귿을 쓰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예사소리 다음에 된소리가 된다는 거. 됐죠? 그렇게 해서 히읗까지.
그 다음에 모음은 아부터 에, 야, 예에서 마지막에 이로 끝납니다. 어, 기역부터 히읗까지 여러분들이 외우는 거 좋아. 그 다음에 아부터 이까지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것을 단어로 만약에 배치했을 때 사전에 순서로 바로 잡을 수 있느냐. 여기까지가 관건이에요. 여기까지 여러분 공부해야지 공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오늘은 선생님이 간단하게 일단 우리 국어의 기초야, 기초. 훈민정음의 명칭은 세종은 순서와 명칭을 붙이지 않았다. 순서도 정하지 않았고, 최세진은 훈몽자회에서 처음으로 자모의 명칭과 순서를 정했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은 음으로 만들었는데 음과 훈으로 만든 것이 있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되죠? 디귿과 시옷과 키읔 요 세 개 조심해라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자모의 명칭 현대국어에서 기역, 디귿, 시옷, 그 다음에 키읔, 티읕 정확하게 바로 알아둬야 돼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는 것만큼 충격적인 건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현대국어의 자음의 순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그래서 기역 다음에 쌍기역이지 니은이 아니라는 거. 됐나요? 그 다음에 아부터 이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것을 가지고 핵심적인 것을 가지고 만나기로 하죠. 미소국어는 계속됩니다. 안녕.